네, 안녕하세요. 윤찬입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비대면 강의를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번 주도 마찬가지고 저번 주도 마찬가지고 계속 비대면 강의를 계속하고 있는데 지금 상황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상황이 많이 좋지 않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뭐 학교에서는 2주를 더 연장했기 때문에 지금 비대면 강의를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 저는 솔직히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만나고 좀 얘기를 해봐야지 뭔가 좀 여러분들이 좀 만져가면서 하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뭔가를 했을 때 좀 성취감을 좀 느낄 텐데, 또한 또 팀플레이나 뭐 아니면 뭐 조끼리 짜서 하면은 더 좋은 결과가 얻을 수 있을 텐데, 지금은 저희가 일방적으로 진행하는 방식이 돼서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저도 뭐 조금 뭐 쉽진 않습니다. 쉽진 않고 많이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힘든 시기인 것 같고, 여러분들 뭐 지금 집에서 이제 계속 그 비대면 강의를 하고 계신데 조금만 힘내주시고, 저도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있고요. 많이 이제 이렇게 비대면 강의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조금이라도 알았으면 좋겠고, 지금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게 지금 뭐 딱히 없잖아요. 딱히 없기 때문에 뭐 질문하실 거 있으면 바로바로 질문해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뭐 맞는 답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 사진에 관련된 거나 뭐 영상에 관련된 것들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아는 범위 내에서, 정상적인 범위 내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주 동안 밀렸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더 열심히 열심히 해야죠. 오늘은 네, 오늘도 역시 비대면 강의로 저 혼자 지금 떠들고 있고, 이거를 지금 어떻게 보면 양방향으로 좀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좀 생각 중이에요. 지금 학교 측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양방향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좀 약간 고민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약간 여러분들한테 좀 뭔가 좀 과제도 좀 내드리고, 아니면 뭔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실시간으로 좀 주고받을 수 있는 게 좀 어떤 게 있나 좀 고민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혹시 좋은 의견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어떤 방법이라든지 뭐 저한테 뭔가 건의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괜히 뭐 추석합니다, 추석합니다 뭐 이런 거만 <laughs> 하지 마시고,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뭐 답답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제 수업 내용 중에 뭐 지금 이렇게 동영상 강의를 만들어서 해드리고 있지만 이게 만약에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어떻게 궁금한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화면을 볼 수가 없으니까 <laughs> 지금 누워서 듣고 계신지 아니면은 뭐 정말 저를 보면서 하고 계신지 잘 모르겠지만 뭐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지금 저도 열심히 만들고 열심히 편집하고 하거든요. 촬영하고 편집하고 하는데 시간 꽤 걸려요, 생각보다. 그래서 직접 만나면은 우리가 얼굴을 맞대고 있으면 제가 쉽게 뭐 말씀드리고 쉽게 잘못됐으면 바로 고쳐드릴 수가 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좀 힘든 것 같고, 일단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여러분들 정말 큰 돈을 내고 학교에 와서 지금 진짜 초유의 사태죠. 이렇게 지금 학교를 개강을 못할 정도면은 어마어마하게 큰 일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거기서 잘 버텨주시고 또 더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래서 지금 더 열심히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앞에가 인트로 부분이 이렇게 <laughs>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네, 화이팅 하시죠. 카톡 왔습니다. 네, 이렇게 인트로가 끝나고 제가 지금 네, 수업을 하려고요. 수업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많은 경험을 여러분들 덕분에 하고 있습니다. 인강을 만들질 않나, <laughs> 유튜브에 링크를 걸질 않나, 뭐 저번 주에는 뭐 특수기능 크로마키를, 저 영상 좀 아니거든요. 크로마키를 하지 않나. 오늘은 multicam을 통해서 지금 뭐 여러분들 보이진 않겠지만 지금 top view로 지금 또 multicam을 촬영해서 다중캠이죠. 다중캠을 촬영해서 이제 포토샵이 아니죠. 제가 그 뭐죠? 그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통해서 멀티창을 띄울 건데, 지금 보시면은 앞에 타임라인이 있어요. 제가 몇 번 실수했거든요. 잘리더라고요, 찍히는 부분이. 그래서 지금 타임라인을 잡아놓고 제가 지금 How to Use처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지금 카메라는요, 제가 오늘 수업할 내용은 저번 주에 했던 내용의 약간 좀 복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대면 강의면은 한 번 하고 말거든요. 한 번 하고 말거나 아니면은 저번에 때처럼 만나서 뭐 이야기해서 됐으면 바로 집에 가시거나 하면서 이해도를 확실히 높일 텐데, 아무래도 비대면 강의다 보니 저번 시간에 약간 좀 들었던 거를 좀 소홀할 수도 있고, 우리가 또 눈을 보면서 얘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약간 좀 부족할 수 있을 것 같아 갖고 제가 다시 한번 되짚는 의미로 제가 이제 약간 함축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디지털 카메라와 아날로그 카메라의 가장 큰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뭐 여러분들께 뭐 질문을 드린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디지털 가장 큰 제가 저번 주에 수업은 디지털 카메라와 아날로그 카메라의 차이점은 뭐였을까요? 그럼 바로 CCD를 사용하느냐 사용하지 않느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보이시는 지금 카메라가요, 지금 이게 그 SLR 카메라예요. 그러니까 SLR 카메라라는 게 뭐냐면 single lens reflex라고 해서요, 하나의 렌즈를 통해서 우리가 보기도 하고 우리가 촬영도 할 수 있는 렌즈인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모양은 좀 약간 좀 다르긴 해요. 다르긴 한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진짜 SLR 카메라, 필름이 들어가는 single lens reflex 카메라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동 카메라, 필름이 들어가는 수동 카메라인데요. 지금 고장 났어요. 고장 났습니다. 고장 났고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DSLR 카메라입니다. 우리가 맨날 DSLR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바로 SLR 카메라가 먼저 나왔던 single lens reflex라는 그냥 하나의 렌즈를 통해서 우리가 바라보고 촬영할 수 있는 single lens reflex 카메라에 대한 이야기인 거고, 디지털이니까 앞에 D가 붙는 거예요. 그래서 DSLR, digital single lens reflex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가 바로 그 우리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디지털 카메라인데 수동이 되는 디지털 카메라죠. 근데 이제 얘와 얘의 차이점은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CCD를 사용하냐 안 하냐의 차이를 제가 그 한다고 말했는데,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뭐 어떻게 똑같은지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 제 필름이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좀 치우고, 얘가 필름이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카메라 뒤쪽 보면은 짜잔. 자, 보시면은 카메라에 이렇게 필름이 들어가요. 필름이 들어가서 우리가 찍을 때마다 착각 <laughs> 착각 찍힙니다. 찍혀서 필름이 쏙쏙쏙 넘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뭐 알고 있듯이 뭐 24컷, 36컷 해갖고 쭉 찍으면은 찍히면서 이렇게 카운터가 됩니다. 카운터가 돼서 이제 우리가 이제 몇 컷 정도 찍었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알 수가 있는 그런 필름 카메라입니다. 필름이 들어가요. 이렇게 필름이 들어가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뒷판에 아까 필름 면이 없는 것처럼 그냥 얘는 LCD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로 필름이 대신 이런 메모리 카드, 뭐 CF 카드도 있고 뭐 micro SD도 있고 아니면은 얘가 SD 카드도 있고 뭐 소니 같은 경우 메모리 스틱이라는 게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여러 가지 들어가긴 하지만 결론은 저장 장치, 메모리 카드, 얘는 필름으로 저장하느냐, 얘는 메모리 카드에 저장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찍으면 다시 똑같이 소리가 나요. 보세요. 얘 먼저 누를게요.
찍히죠? 물론 얘도 찍힙니다. 시스템이 비슷하죠? 그쵸? 구조학적으로 얘와 얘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단순하게 필름이 들어가냐 CCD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볼까요? 얘 렌즈구에 있고 얘도 렌즈가 있습니다. 렌즈를 벗겨볼게요. 분리가 되거든요. 으쌰. 분리가 되죠? 얘도 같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똑같아요. 구조도 똑같습니다. 렌즈 구조도 똑같고 바디 구조도 똑같아요. 보시면은 이게 자세히 보실지 모르겠지만 보면 안에 거울이 달려 있어요. 거울이 달려 있는데 이게 바로 우리가 촬영할 때 철컥하는 비밀입니다. 볼게요. 으쌰! 이게 좀 오래됐거든요. 자, 이렇게 필름, 얘가 필름 막이 막혀 있어요. 근데 여기는 거울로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누르는 순간에, 이게 잘 보이시겠죠? 누르는 순간에 얘가 거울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뚫려 있죠. 이렇게 쑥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빛이 여기에 노광이 되는 거예요. 필름이 여기 들어가 있어 갖고 찍히는 동안 우리가 찰칵하고 찍히면은 거울이 올라가서 필름 면에 빛이 들어가는 겁니다. 빛이 많이 들어가면은 하얗게 날아갈 거고 빛이 적게 들어가면 어둡게 나오겠죠. 이렇게 아이고, 더 돌아갔네요. 이렇게 딴, 이렇게 짠 보이죠? 이렇게 짠 찍히는 겁니다. 이 소리예요. 촬영하는 소리가. 촬영하는 소리가 이 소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카메라를 어떤 거 쓸지 몰라서 지금 메인 캠을 쓸지 지금 sub cam, top cam을 쓸지 몰라서 이렇게 해서 짠 찍혔을 때 보이시나요? 저렇게 찍었을 때 셔터가 움직이면서, 셔터라고 하거든요, 앞에요. 셔터가 움직이면서 필름에 빛이 노광이 되는 겁니다. 얘는 필름이죠. 그렇다면은 얘는 필름 대신에 CCD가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꺼졌어요. 잠시만요. 보세요. 얘는 누르면은 똑같이 소리가 나요. 거울이 있거든요. 거울이 있어갖고 누르면은 찍힙니다. 근데 뚫려있지 않고 앞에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앞에 굉장히 밝은 영롱한 CCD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필름 대신 CCD를 볼 수가 있을 건데 요거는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지금 조명을 제가 역광을 쓰고 있거든요. 제가 잘 나오려고. <laughs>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안에 거울 똑같은 방식이에요. 그래서 거울로 들어오게 되는 방식입니다. 한마디로 똑같아요.
렌즈를 통해 들어온 빛이 렌즈 처음에 빛을 통해서 렌즈를 통과한 후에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셔터를 통과해서 빛이 저장이 되는 겁니다. 이게 똑같은 그냥 바보 같은 원리예요. 카메라의 원리입니다. 카메라는 앞에 렌즈를 한번 통과하고 빛은 렌즈를 한번 통과하고 앞에 셔터를 통과해서 노광이 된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빛이 생겼으면은 렌즈를 통과한 후에 우리 아까 말했던 것처럼 촬영했을 때 찰칵할 때 빛이 노광되면서 닫힙니다. 얘야, 닫힙니다. 닫힐 거예요. 제가 셔터 10초 생각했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카메라는 사실은 똑같은 원리예요. 디지털 카메라나 아니면은 뭐 수동 카메라나 원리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우리가 단지 뭐 기능이 많이 들어있거나 아니면은 좀 더 정밀성이 좋다거나 하는 차이일 뿐이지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카메라 뭐 추천해 주세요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그냥 뭐 저렴한 거를 주로 쓰시다가 정말 필요하다 싶으면은 그때 좀 더 좋은 걸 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약간 저렴한 걸 사셔서 뭐 이것저것 해보다가 아, 난 이게 기능이 좀 더 부족해, 아니면 난 죄송합니다, 난 이 기능이 부족해, 아니면 나는 혹은 나는 좀 더 다른 기능을 원해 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카메라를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디지털 카메라와 아날로그 카메라의 차이점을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부터는 카메라가 촬영되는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